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간호사 김현주입니다. 치매를 알면 노년이 행복해집니다. 오늘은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 근거는 영국의 의학 전문지 더 란셋에서 2021년에 개인 능력에 의해 개선이 가능한 치매의 위험 요인 12가지를 밝혔습니다. 이 12가지는 전 생애에 걸쳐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연구팀은 말했고요. 치매 위험 요인을 아동 청년기, 중년기, 노년기로 구분했는데 그 중에 오늘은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중년기란 45세에서 65세를 말하죠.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 1번은 비만입니다. 비만은 많은 병들의 원인이 되는데 각별히 치매와 관련된 고혈압, 당뇨, 뇌졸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신의 비만 정도는 신체 질량지수인 BMI 계산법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BMI 지수는 자신의 신장을 미터 단위로 한 다음에 신장 곱하기 신장을 한 이후에 자신의 몸무게를 킬로그램으로 계산을 해서 나누기를 하면 수치가 나오는데요. BMI 지수가 25 이상이면 비만이기 때문에 보통 정상과 과체중 범위 내에 있는 20에서 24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예방은 적정 체중 유지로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손상된 뇌세포를 복구하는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효과, 뇌세포 노화 방지를 하는 녹황색 채소, 뇌혈류량 증가와 인지 기능을 개선해주는 비타민 B, C, E, 혈전 용해 물질인 된장, 청국장, 콩류, 그 이외에 미역 등 해조류라든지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이 많은데 오늘은 카레의 강황과 감귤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이 강황에 있는 쿠르쿠민과 감귤에 있는 노빌레틴은 둘 다 항산화, 항염증 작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균형 잡힌 식단이 치매를 예방합니다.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 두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정상 혈압이 120에 80으로 모두들 알고 계시죠? 거기에 플러스 20 이상을 고혈압이라고 하는데 고혈압의 결과는 혈관성 치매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고혈압을 예방하는 방법은 금연, 담배 안 피우기, 절주, 술 안 먹기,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 줄이기, 적정 체중 유지, 운동 등이 있습니다. 치매 예방은 적정 혈압 유지로 가능합니다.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 세 번째는 청력 저하를 포함한 난청인데요. 청력 저하의 결과는 뇌로 들어오는 정보가 줄어들고 또한 생각할 일도 점점 사라져서 신경세포 네트워크 활동이 감소하게 됩니다. 청력 저하는 우울증을 가져올 수 있고 또한 치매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청력 저하를 예방하는 방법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살펴보면 큰 소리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 그 이어폰을 꼭 필요한 때 외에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담배 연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과 만성질환을 치료하는 것도 그 예방입니다. 저는 걱정이 되는 것이 젊은 날 이어폰이 나이가 들었을 때 보청기로 바뀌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어서 청력 저하가 있을 때는 보청기를 착용해야 합니다. 치매 예방은 청력 감퇴 방지로 가능합니다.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 네 번째는 머리 외상과 관련된 뇌 손상입니다. 여러 이유로 머리에 외상을 입어서 그 결과는 뇌 손상을 입었을 때 뇌진탕이나 뇌 내의 출혈이나 두개골 골절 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머리 외상과 관련된 예방은 낙상 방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머리 외상을 입게 되었다면 빨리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되고 관찰하고 휴식해야 됩니다. 필요하다면 수술도 받아야 됩니다. 치매 예방은 머리 외상 방지로 가능합니다. 중년기 치매 위험 요인 다섯 번째는 과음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술을 좋아합니다. 선전에 보면 대부분의 모델은 젊은 남녀들이 술과 관련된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혹합니다. 젊은 날 치매를 앓게 되는 초로기 치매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초로기 치매는 노년이 없습니다. 치매 진단을 받고 10년에서 15년 후에는 임종으로 그 삶을 마무리하기 때문에 초로기 치매는 노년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과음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급적 술자리는 피하시고 상대방에게 술을 강요하지도 마십시다. 한 번에 모두 다 마시지 마시고요. 폭탄주도 마시지 마십시다.
어쩔 수 없이 음주를 했다면 3일은 금주하시기 바랍니다. 치매 예방은 금주, 절주 실천으로 가능합니다. 중년기 치매 예방법을 제 나름대로 요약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중년기에는 건강검진을 규칙적으로 받으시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십시오. 치매 예방은 성인병 예방으로 가능합니다. 중년기 여러분, 성인병 예방해서 나이가 들어서 치매 걸리지 마십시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